안녕하십니까. 기본 기출문제 서른아홉 번째 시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천 명 선에서 늘지를 않아. 이정환 이 유튜브 여러분들이 주위에 이렇게 입소문을 내셔서 올해 오천 명 달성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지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주위에 공부하시는 분, 민법 공부하시는 분들 있으면 많이 좀 추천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, 대리권의 범위가 분명하지 아니한 대리인이 할 수 없는 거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거 뭐예요? 백십팔 조. 관리행위만 할 수 있고 처분행위 못하죠. 그 다음 관리행위 중에서 보존행위는 무제한할 수 있죠. 이용 개량행위는 일정한 범위 내에서만 할 수 있죠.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거. 처분행위 당연히 못하고 관리행위 중에서 할 수 없는 거. 뭐가 있었죠? 본인의 예금을 찾아가지고 주식에 투자하거나 또는 고율의 이자를 받고 사채로 대여하는 행위, 이거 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. 따라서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요, 그거, 그게 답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. 가옥의 임대는 당연히 안 될 거예요. 이용 개량 행위예요. 가옥의 임대, 소멸시효 중단, 대리권의 범위가 분명하지 않았습니다. 본인의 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한다. 자, 일 번은 애매해. 이용행위는 이용행위인데, 이혼행위는 이용행위인데, 이게, 이게, 이게 일정한 범위 내의 이용행위인지가 애매해. 근데 본인의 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는 것은 보존행위야. 이건 할 수 있어요. 본인의 채무가 기한이 도래했어. 본인 통장에서 돈을 찾아갖고 갚아야 돼. 그게 보존이야. 보존 등기는 당연히 보존이에요. 그러니까 이 번, 사 번, 오 번은 확실히 할 수 있어. 문제가 일 번과 삼 번 둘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일 번은 이용행위잖아요. 이용행위가 뭐예요? 이익을 내는 행위잖아요. 임대해서 차임받는 게 이용행위잖아요. 근데 이용행위는 무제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일정한 범위 내에서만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일 번은 애매해. 근데 문제가 삼 번이에요. 이거 뭐예요, 이거? 처분행위잖아요. 당연히 할 수 없죠. 그죠? 처분행위 못한다. 답은 삼 번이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. 다시 한번 일 번처럼 대리권의 범위가 분명하지 아니한 대리인이 할 수 없는 것은 했을 때 주로 답으로 나오는 것은 본인의 예금을 찾아가지고 주식에 투자하거나 사채로 대여하거나, 요게 답으로 나올 가능성이 훨씬 높으니까요. 요거까지 같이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어, 그래서 백십팔 조와 관련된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꼭 백십팔 조를 할 수 있는 거 없는 거 구별해서 어, 확인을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답은 삼 번이 됩니다. 처분행위.